강아지가 혼자있을수 있는 적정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퍼피 강아지는 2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성견은 과연 몇 시간이 적정 시간일까요? 바로 4시간에서 6시간 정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루크 대표훈련사 이성용입니다. 강아지가 혼자있을수 있는 적정 시간이 생각보다 별로 길지 않죠? 오늘은 혼자 있는 강아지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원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개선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루크와 함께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귀가 후 행동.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하셨다면 이 주제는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인스타에서 300만 뷰를 넘긴 주제인데요. 바로 귀가 후 강아지를 반겨주지 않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이미 보셨더라도 중요한 거니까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한 번 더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클릭해주세요. 현재 여러분이 하는 행동이 강아지에게 많은 문제 행동의 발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분명 혼자서 오랜 시간 기다렸을 강아지에게 미안한 마음과 반가운 마음으로 하이텐션으로 강아지와 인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영상처럼 흥분하며 반겨주는 행동이 강아지를 더욱 흥분하게 만들고 독립심은 떨어뜨리고 보호자에게 의존하는 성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분리불안이 생기는 원인이기도 하고요. 이제부터 이렇게 하세요. 외출 전 현관문 쪽에 간식을 준비해 두고 귀가 시 현관문에 들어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미리 준비해둔 간식을 양손에 두고 주먹을 쥐어주세요. 그 상태로 집 안에 들어가 대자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내가 먼저 흥분하며 인사하는 게 아닌 강아지가 먼저 와서 냄새 맡으며 인사를 하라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처음에 이 행동을 하면 강아지는 낯선 상황에 흥분해 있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흥분도는 가라앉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원래 올려드렸던 내용이고 추가 내용이 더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했을 때 대형견이라서 올라타면 너무 아파요, 또는 입에 뽀뽀를 미친 듯이 해서 못하겠어요 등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대자로 눕는 방법이 아닌 강아지와 사선으로 앉아서 시선도 마주치지 않고 손을 뻗어주세요. 손부터 시작해서 몸 이곳저곳 냄새를 맡으며 흥분도가 가라앉을 겁니다. 평소에 흥분하며 반겨줄 때보다 정서적으로 훨씬 안정감을 취할 거예요. 강아지의 흥분도가 많이 가라앉았을 때 조금씩 만져주면서 인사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리더십 올리기. 혼자 있는 강아지가 불행을 느끼지 않으려면 보호자님의 리더십이 중요한데요. 강아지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보호자가 리더십이 낮기 때문에 밖에 나갔을 때 사고를 당하지는 않을지, 천적에게 공격을 당해서 돌아오지 못하면 어쩌지 등 이렇게 보호자를 걱정하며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혼자 있을 때 편하게 쉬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 보호자님은 평소에 리더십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또 리더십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 행동들도 있고요. 예를 들어 분리불안, 입질, 요구성 짖음, 요구성 행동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호자의 리더십은 도대체 어떻게 높여줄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의미 없는 보상은 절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즉, 이쁘다고 그냥 간식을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료를 줄 때 앉아라도 시킨 뒤에 급여를 하셔야 해요. 평소에 그냥 이쁘다고 귀엽다고 간식을 주는 행동은 하지 말아주세요. 다양한 교육을 통한 간식 보상과 스킨십 보상으로 보호자의 리더십을 올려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앉아, 기다려, 손, 빵, 하우스 등 많은 교육들이 자연스럽게 명령과 보상으로 이어지면서 보호자의 리더십은 올라가게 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요구적인 행동은 받아주지 않아야 해요. 안아달라고 해서 안아주고, 만져달라고 해서 만져주고, 간식 달라고 해서 간식을 주는 행동, 전부 강아지의 독립심을 떨어뜨리고 보호자에게 의지를 많이 하는 강아지가 될 수 있으니 항상 신경 써주세요. 보호자의 규칙적인 생활과 단호한 태도들이 강아지가 보호자를 리더로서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세 번째, 혼자 있을 때 강아지의 심리. 강아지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뭐하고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보호자를 그리워하고 있을지, 아니면 혼자서도 잘 보내고 있을지, 또 아니면 오히려 신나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조치를 미리 취해줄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혼자 있는 강아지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확인부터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사용해보고 좋은 제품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UP 브랜드의 4K dual 홈캠인데요. 귀엽게 생겼죠? 장점을 살짝 말씀드리면 우선 화질이 미쳤어요. 사람 표정까지 확인이 가능하고 보이세요? 벽면 무늬까지 보입니다. 4K UHD 해상도라 그런지 생생함 그 자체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한번 보고만 오세요. 진짜 신기해요. 렌즈도 듀얼 렌즈라 8배 하이브리드 줌까지 가능하고 360도 회전이 돼요. 그래서 캠만 잘 위치해주면 사각지대 없이 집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게 AI 추적이라는 게 있는데 활동량이 많은 아이들 또는 동작이 빠른 반려동물을 추적해서 움직이는 기능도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UP 홈캠은 밤이나 어두운 시간대에도 훨씬 선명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활동량 부족. 여러분 혹시 강아지 활동량 아시나요? 저는 대형견 저희 루크 기준으로 평일에는 출근을 같이 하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산책을 최소 2시간 정도 3번에 나누어서 하는 편입니다. 강아지마다 활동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활동량을 풀어주는 수단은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보호자님들은 강아지의 활동량을 대략이라도 알고 계신가요? 강아지의 활동량을 파악하고 혼자 있기 직전에 산책을 통해 활동량을 풀어주고 오전에 풀지 못한 활동량은 귀가 후 강아지와 함께 산책이나 교육, 놀이 등을 통해 활동량을 풀어주므로 혼자 있던 스트레스를 무조건 풀어줘야 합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도 걱정하지 마세요. 가볍게 내리는 비나 눈이라면 짧게라도 산책을 다녀오시고 이게 힘들다면 집에서 충분한 교육과 놀이를 통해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집안 환경 세팅해주기.
오랜 시간 혼자 있을 강아지에게 이런 세팅 해주시나요? 우리에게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지만 강아지들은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외출 전 물은 가득 채워져 있는지, 배변 패드는 깨끗한지, 온도와 습도는 잘 맞춰져 있는지, 집안이 너무 어둡지는 않은지 꼭 체크해 보세요. 물도 깨끗한 물을 항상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정수기를 쓰고 있는데 이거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바로 이 정수기인데요. 정수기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동 정수기인데도 자려고 딱 누웠을 때 진짜 조용해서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청각이 매우 예민해서 잠을 잘 때 작은 소음에도 반응하게 되는데 UP 정수기는 평균 38데시벨의 조용한 소음으로 강아지의 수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터와 분리된 무선 방식이라 관리하기도 엄청 편하고 소재는 스테인리스 304로 곰팡이나 박테리아 번식이 어려운 소재고 내구성이 좋아서 강아지, 고양이들에게 오랜 기간 깨끗한 물을 급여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 양도 2리터나 들어갈 수 있어서 중형견, 대형견, 소형견, 특히 다견 가정 전부 괜찮은 크기이고 9시간 이상 집을 비우는 날이 있다면 이 정도 양의 깨끗한 물은 있어야 마음이 놓이겠죠. 이 정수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가격에 비해 제품이 아주 괜찮습니다. 여섯 번째, 보물찾기 놀이. 외출 전 강아지에게 간식 많이 주시죠? 앞으로 이런 방법으로 간식을 준다면 강아지의 혼자 있는 시간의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보물찾기 놀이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외출 전 노즈워크나 간식을 여기저기 숨기는 놀이를 해봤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평소에도 보호자님이 같이 있을 때 이 보물찾기 놀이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어려운 곳에 숨기면 강아지는 간식을 찾다 찾다 싫증이 나고 간식을 포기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더 우울해할 수 있어요. 가끔 숨긴 곳에 간식이 그대로 있던 적 없으세요? 아마 있을 겁니다. 이렇게 간식을 찾는 행동도 처음에는 보호자님이 함께 놀아주는 방법으로 해줘야 강아지도 찾는 걸 더 신나하고 열정을 갖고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간식을 숨긴 후 강아지에게 찾으라고 한 뒤 간식을 찾아서 먹는다면 신나는 칭찬을 해주고 간식이 어려운 곳에 있어서 못 찾는 경우에는 보호자님이 힌트를 줘서 꼭 찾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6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귀가 후 행동. 귀가 후 강아지를 반겨주는 행동은 오히려 문제 행동의 발단이 될 수 있습니다. 대자로 눕거나 사선으로 앉은 다음 강아지가 냄새를 맡으며 흥분도를 낮출 수 있는 시간을 준 뒤에 인사해 주세요. 두 번째, 리더십 올리기. 보호자님의 리더십이 낮다면 강아지는 혼자 있는 시간을 더 불안해합니다. 평소에 리더십 관리를 잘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의미 없는 보상은 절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혼자 있을 때 강아지의 심리. 혼자 있을 때 하는 행동을 홈캠을 통해 확인하고 문제 행동이 생기기 전에 조치를 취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활동량 부족. 우리 집 강아지의 활동량을 파악한 뒤 외출 전과 외출 후에 산책이나 교육 놀이를 통해 활동량을 풀어줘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집안 환경 세팅해주기. 우리에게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지만 강아지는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외출 전 물은 가득 채워져 있는지, 배변 패드는 깨끗한지, 온도와 습도는 잘 맞춰져 있는지, 집안이 너무 어둡지는 않은지 꼭 체크하세요. 여섯 번째, 보물찾기 놀이. 외출 전 간식을 숨기기 전에 보호자와 함께 있을 때 보물찾기 놀이를 알려주고 신나게 해줌으로 혼자 있을 때 보물찾기를 더 신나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6가지 방법을 요약해 드렸습니다. 이 방법들을 참고해서 혼자 있는 강아지가 덜 불안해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보호자님이 차근차근 노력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